겠습니다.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내일 아침에는 서울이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가겠고 모레 아침에는 기온이 더 내려가는 등 당분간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구름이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어 앞으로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 지역엔 오에서 십, 강원과 충북, 영남 지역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후부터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륙 지역에는 일에서 최고 삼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리겠고 강원 산지와 제주 산간 지역에도 이에서 최고 칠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현재 해안 지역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비는 오늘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십 도, 광주가 십삼 도, 부산이 십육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오, 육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서해상에서 눈구름이 만들어지면서 서해안 지역은 내일도 비가, 내일도 눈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